봅시다. Sunday 오전에는 돈을 안 내도 되나 보구나. 여긴 뭐지? 여기는 그냥 막 대도 되는 데인가? 모르겠네. 참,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지금은 목요일 오후고요. 수업이 끝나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팬트리에서 먹을 거 챙겨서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오늘로 끝이네요. 내일은 수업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이번 주가 끝이고, 마음 같아서는 내일 빨리 촬영하고 싶은데 또 약속이 있고 그러니까 월요일 날 잘 찍어가야죠. 준비를 잘 해서. 참 뭐라고 할까. 되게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희 이제 파일럿 찍는 거에서 이제 몇 가지 문제가 된 부분들이 있고 어려움에 처한 부분들이 있는데 대부분 이제 장소와 관련된 거였어요. 장소와 관련된 어떤 것들이 제일 힘들었는데 뭐냐면 식당을 구하는 문제, 뭐 보석상을 구하는 문제, 또 이번에는 이제 차를 구하는 문제, 여러 가지 문제에 봉착하고 있는데 다 그걸 담당하는 친구가 그냥 해보다가 말고 해보다가 말고 뭐 이런다는 게 문제예요. 결국은 소통의 문제고, 해보다가 안 되면 이런 어려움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 너네가 뭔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이제 얘기가 돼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이 안 돼. 끝.
그럼 뭐 안 찍어? 그렇지. 그 친구는 이제 맘 내키면 학교 오고 맘 내키면 학교 안 오는 그런 친구라 기본적으로 좀 다르죠. 그래서 이번에는 월요일날 이제 촬영하는 거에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차가 없다는 거예요. 저도 이제 차를 빌려보려고 그 공유 자동차 쏘카 같은 거 있거든요, 캐나다도. 그거 이제 가입하고 해보려고 그랬더니 이제 저는 뭐 때문인지 이게 불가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이제 촬영하는 친구가 친구 차를 좀 빌릴까 한다. 근데 뭐 가타부타 뭐 말이 없고, 차가 없으면 참 없는 대로 찍어야 되는데, 제가 쓴 대본이면 이제 그냥 대본을 바꿨죠. 저는 이미 차가 없는 걸로. 그리고 처음부터 차가 있는 걸로 쓰지도 않죠. 네, 이미 나온 대본이고, 또 대본을 한 번, 두 번 바꾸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요. 또 그것도 최대한 맞춰서 해보는 건데, 일단은 차를 계속 빌려보려고 하고 있는데 담당하는 친구가 전혀 뭐 노력을 안 하니 답답할 노릇이고, 또 하나는 이제 그것도 큰 문제인데 촬영하는 날 비가 온다는 거예요. 사실 그날이 다 야외 촬영으로 계획을 해놨는데 뭐 우산을 들고 뭐 찍을 수야 있겠죠. 우산을 들고 찍을 수야 있는데, 이제 서로 다른 날인데, 그러니까 하나는 과거고 하나는 지금인데 둘 다 이제 비 온다? 그럴 수는 있죠. 근데 그 드라마에서 비가 온다는 거는 특별한 의미가 부여되는 일인데 그렇게 된다? 조금, 예, 뭐 어쩔 수 없으면 그렇게 찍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에서 찍는다고 하면 진짜 실내여야 그게 말이 되는 거고, 처음부터 저희가 그럴 계획으로 한 건데 진짜 실내가, 그러니까 진짜 보석상이 아닌 데서 보석상 느낌으로 내서 찍는다? 그럼 처음부터 저희가 그냥 학교에다 세트를 짓는다는 생각으로 했을 텐데, <laughs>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지금 고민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와중에 소품하는 친구는 쓸데없는 데다가 자꾸 생각을 <laughs> 집중을 하고 있어서 자꾸 뭘 어디서 사고 뭐 그래야 되는데 뭐 그게 배송이 뭐 그날 안 되고 미리 해놓든가 <laughs> 지금 와가지고 뭐 하는데 배송이 안 되고 뭐 그런 얘기를 하면 뭐 씨알도 안 먹히죠. 준비할 시간이 충분히 있었는데. 네, 그렇고 <laughs> 이건 뭐 일까지는 아니고 좀 귀여운 일인데 저 한 가지 공유해드리면, 저희 같이 하는 친구들이 다 어려요. 저랑 이제 같이 학교 다니는 친구들이 대부분 20살이고 아니면 뭐 많아도 20대 초반이고 30대가 넘는 친구는 거의 없고, 저보다 형님 딱 한 분 계시고, 저도 이제 나이가 되게 많은 축에 속하는데 이제 저희 20살짜리 친구가 있어요. 이번에 장비를 담당하게 됐는데 저희가 장비를 빌리면 거의 8시부터 빌릴 수 있거든요. 아침부터. 이 친구가 자꾸 일찍 나오는 게 부담되는지 9시 반에 빌리겠다는 거예요. 9시도 아니고. 저번 월요일날 9시에 빌렸거든요. 왜냐면 9시에 빌린 것도 아니지. 저번에 이제 촬영 시작할 때는 10시 반에 빌렸어요. 왜냐면 일요일이어서 직원들이 10시 반부터 출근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10시 반에, 10시에 빌렸나 그랬다. 10시에 빌렸는데 이 친구가 그것도 30분 늦은 거예요. 근데 이제 9시에 빌리려니까 자기는 죽겠나 보죠. 그래서 자꾸 은근슬쩍 9시 반으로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서 워낙 장비를 많이 빌려보고 하니까 그 장비 빌려주는 데가 9시인가 그 전인가 여는 걸 알아요. 근데 그냥 모른 척하고 왜 9시 반에 하려고 그래? 그날 뭐 9시 반에 연대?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알아보겠대요. <laughs> 아무 의도가 없었어도 아니 9시 반에 여는지 아닌지 모르면서 왜 9시 반으로 하려고 그랬지? 근데 저는 이미 그 예약 사이트를 찾아보면 몇 시부터 빌릴 수가 있는지 나오거든요. 아침 8시부터 빌릴 수 있다고 나오는 거예요. 친구가 거기 가보더니 아, 문을 닫아서 모르겠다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 근데 여기 8시부터 빌릴 수 있다고 나오네? 너 9시 반이 너무 일러? 9시에 해. 아니 여기 8시부터 빌릴 수 있으니까 8시에 할래? 골라봐. 8시에 할래? 9시에 할래? 8시보다는 9시가 좋대요. 그러길래 9시 말고 8시로 빌려놔. 그리고 너는 안 나와도 돼. 넌 너무 일찍이라 나오기 힘들면 너 나오지 마. 나 혼자 다 빌려놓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나오고 싶은 애들만 나와가지고 하면 되니까 안 와도 돼. 걱정하지 마. 대신 너는 조명이니까 우리 쇼 시작할 때 그때 와. 네가 오고 싶을 때. 근데 너도 8시에 오고 싶으면 안 말릴게. 그러니까 막 <laughs> 꼼짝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한 게 좋거든요. 늘 언제나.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다. 그래서 난 못 오겠다 그러면 오케이. 예약만 해놔. 너 때문에 우리가 다 늦게 해가지고 다 늦게 할 필요가 없지. 일찍 올 수 있는 사람 다 일찍 오면 되는 거고. 모두가 마음이 다르니까. 할 수 있는 능력치가 다른데 억지로 하라고는 안 해. 근데 그 대신 너가 그렇다고 그것까지 다 네가 늦출 수 있는 그런 권한은 없지 지금. 그러니 8시에 해.
He's gonna get, I think.
저는 이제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늦게 와도 그거에 대해서 뭐라 하지 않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은근슬쩍 그렇게 하는 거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이제 수업 끝나고 그렇게 하기로 다 이제 약속하고 8시부터 저녁 8시 반까지. 이제 이 친구는 하루 종일 뭘 찍는 게 너무 힘들었나 봐요. 그러니까 막 자꾸 이틀 이틀 빌려놓고 막 하자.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를 했죠. 이거 이틀 빌리지 말라고 저번 학기에 이미 경고가 떨어진 거야. 너는 그거를 심각하게 안 들어서 모르겠지만 이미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해보려고 했고 그렇게 하다가 담당하시는 교수님이 이제부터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경고를 준 거야. 너는 그때 같이 있었는데 왜 못 들었어? 우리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루에 찍을 수 있으면 하루에 찍어야 되고, 교수님이 숙제는 하루에 찍어라 라고 이렇게 딱 그냥 얘기를 했어. 24시간만 장비를 빌려라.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24시간 장비 빌리라고. 내일 찍겠다는 게 아니고 그게 맥시멈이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지. <laughs> 이제 그제서야 이제 알아들은 거예요. 이거 네 이름으로 빌리는 거잖아. 그렇게 무리했다가 네가 빌려고 해서 네가 설명해야 되는 거야. 나는 그렇게 네가 곤란해지는 일을 만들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형아가 하는 말 잘 듣고 <laughs> 아, 형아가 다 이미 저번 학기에 경험해 본 거란다. 우리 같이 있었는데 너는 왜 그걸 자꾸 경험을 못했니? 형이 같이 하자고 할 때 하지. <laughs> 좋게 얘기해서 이제 그렇게 8시부터 이제 빌리기로 했거든요. 근데 <laughs> 수업 끝나고 빌리는데 이제 가니까 <laughs> 8시 반으로 은근슬쩍 30분 늦춰놓은 거예요. 그래서 8시에 해 <laughs> 라고 이제 저희 조연출이 이제 얘기를 미리 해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유 귀엽다. 오 아침 뭐라고 그래, 한창 졸리고 잘 때지. <laughs>
Okay, I'm talking about.
아무튼 뭐 그렇게 지금 준비가 되고 있고, 아유 이 귀여운 것들 데리고 이제 이것저것 찍어보려고 막 열심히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제 뭐 다 이제 프로인 전문가들의 세계를 가도 다 그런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네, 다 책임감 가지고 일하고 정직한 사람도 거의 없잖아요. 저는 근데 그게 학생 때부터 20살 때부터 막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한테도 하나의 챌린지죠. 그런 친구들 잘 다독여서 데리고 가는 게. 네, 쓸데없는 데다가 포커싱 맞추고 방향 설정 잘못한 친구들 다독여서 방향 설정 다시 해주고, 그래도 막 삐져나가면 또 다독여서 데려오고 데려오고 데려오고. 아유, 쉬운 일이 아닌데 해보고 있습니다. 잘하지는 못하지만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약간 이렇게 말하는 게 시니컬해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힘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아, 집에 가서 오늘 내일 주일은 좀 쉬고 짜잘하게 할 일들 하면서, 네, 수업 들어야 될 거 듣고 그렇게 쉬고 월요일날 촬영 잘 가야겠습니다. 잘생겼네. 아유, 추워 추워. 부들부들 떨고 있어. 춥나 보네. 그래도 표정은 늠름하게 서있네, 저 강아지는. <laughs> 자, 그러면 저는 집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늘 감사드리고, 또 아마도 월요일에 촬영 가는 길에 또 킬 것 같아요. 그때까지 안전하고 또 안녕하고 건강하게 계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토론토였습니다. 명.